짜잔! 인바디를 재고, 어, 저희는 눈바디 수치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줄자로 한번 치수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슴 둘레부터 일단 재볼게요. 가슴 둘레 좀 한번 재주세요. 여기. 오!
여기요.
가슴 둘레는 백일,
백일,
백일 센티미터, 백일 센티미터고요. 그 다음에 허리 둘레.
백호,
배꼽 둘레를 재볼게요. 배꼽 둘레.
백호, 백호 위치.
어, 배꼽 위치의 둘레.
어우, 진짜 얇다.
육십구, 육십구 센티미터. 제가 여러분 생각보다 허리가 엄청 얇은 그 수치는 아니에요. 그리고 팔, 엉덩이인 줄. 이렇게, 이렇게 하고 해야 되지 않아?
삼십사,
사, 삼십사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엉덩이.
히프 구십이,
엉덩이는 구십이. 그 다음에 러벅지.
허벅지. 허벅지, 아, 너무 많이 허벅지 오십팔 점 오.
허벅지는 오십팔 점 오. 이렇게 돼서 제가 다이어트 이제 시합 준비 디데이 오십 일을 남겨두고 신체 사이즈와 인바디를 측정을 했고, 제가 십 일 단위로, 어, 이렇게 인바디랑 신체 사이즈를 재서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제 인바디와 신체 사이즈의 변화를 보시면서 아마 인바디의 중요성이 정말, 어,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점을 인지를 하게 되실 거예요. 그러면 디데이 사십 일 때 또 만나요.